자, 이제 내신 쑥쑥인데 보시면 자, 이 D를 우리는 정소라고 얘기를 하고 요 C를 부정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죠? 자, 이 B는 수, 정, 관, 정자 이동 통로. 자, A는 주머니처럼 생겼어요. 자, A는 정낭이라고 해요. E는 전립샘이라고 하죠. 자, I는 우리가 질이다. 그리고 H는 자, 태아가 자라는 이 자궁이라고 얘기하죠. 자, F는 난자를 만드는 난소라고 하고요. 자, 이놈의 G는 수란관이라고. 수란관과 수정란 헷갈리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자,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거 정소와 난소, D와 F인 정답 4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 그림에서 옳지 않은 거 일단은 너무 많으니까 일단은 요놈들이 맞는지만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 A는 정낭 맞고, 자, C는 부정소 맞고, E는 전립샘 맞고, G는 수, 난관 맞고, H는 자궁 맞네요. 설명이 틀렸나봐. 자, 정낭은 정자가 일시적으로 저장된다. 아니죠. 아니에요. 정낭은 일시적으로 저장되는 곳이 아니라 정액을 생성하는 곳이에요. 알죠? 일시적으로 저장된다라는 말은 부정소야, 부정소. 자, C는 부정소, 정자가 성숙되는 거 맞죠? E는 전립선, 정액 성분 맞죠? 수란관 수정이 일어나는 거 맞죠? 자궁태아가 자라는 곳 맞아요. 1번이에요. 정자가 몸 밖으로 나오는 거. 자, 일단 정소에 시작해. 부정소에 시작해. <laughs> 알지? 자, 그런 다음에 정소 다음에 부정소가 돼야겠죠? 맞죠? 그 다음에 수정관이라는 관을 거쳐서 요도로 튀어나와야 돼요. 1번이죠. 자, 4번 봅시다. 가는 정자, 나는 난자. 자, 가. 정자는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한다? 만들 수 있어요. 미토콘드리아 있으니까. 가는 정자는 난자보다 염색체가 적다? 똑같아요. 자, 운동성이 있죠? 정자는 운동성이 없다. 3번이에요. 다른 거 볼까? 가는 난소에서 큰일 나지. 여자가 정자가 있어? 가와 난은 모두 체세포 분열을 통해 만들어진 감수 분열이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난자는 정자보다 크기가 커. 왜? 쭉 보세요. 영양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수정 과정이에요. 자, 일단은 정자가 꼬리를 이용해 난자 쪽으로 접근을 해야죠. 다가 먼저예요. 맞죠? 그런 다음에 난자 속으로 들어가야죠. 맞죠? 난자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 다음에 정자의 핵이 난자의 핵 쪽으로 이동을 하겠지. 점점 점점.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전자의 핵과 난자의 핵이 만납니다. 알겠죠? 그때 수정란이 되는 거예요. 자, 정자의 머리가 난자 속으로 들어가 투명대가 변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 주변의 정자가 싹 다 죽어요. 더 이상 난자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알겠죠? 아, 아니죠. 다른 정자가 더 이상 난자 속으로 들어올 수 없다. 다른 정자가 난자 속으로 더 빨리 들어올 수, 아, 5번 맞네요. 자, 다음 이어서 8번 봅시다. 자, 여자의 생식주기에 대한 거야. 자, 월경이 시작되는 날부터 생식주기가 시작된다. 시작되는 날이 아니라 끝나는 날이 될 텐데. 아, 시작되는 날부터 하는 게 맞다. 맞죠? 자, 월경이 끝나면 새로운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하죠. 다음 준비를 해야 되니까. 성숙된 난자가 난소에서 배출되는 현상을 배란이라고 한 거 맞죠? 임신이 되면 새로운 난자의 성숙과 배란이 일어나지 않는다. 맞죠? 임신됐는데 왜 굳이 이거 또 아이 내려고? 생식주기는 난자의 성숙, 배란, 월경이 아니라 월경, 성숙, 배란이 돼야 돼요. 알겠어요? 월경부터야 무조건. 알겠지? 9번. A는 뭐라고 해요? 자궁내막이 파열되는 월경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자, B는 뭐라고 해요? 난자의 성숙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자, 이 14일이 딱 되는 순간 우리는 그걸 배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월경과 배란은 14일 주기예요. 맞죠? A는 월경이 일어난다. 맞고, B는 난자가 성숙한다. 맞고, C에는 C가 어딨어? 이때제 새로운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하는 게 아니죠? 아, 맞구나. C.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니죠. 3번이네. 정답은. 배란 일단 4번부터 볼게. 배란은 14일 주기로 일어난다. 그쵸? 배란 14일 주기지. 14, 14. 아, 28일이지. 4번이네. 맞잖아. 왜냐면은 배란 그 다음날 배란은 다 28일이지. 28일 주기야 다. 그 얘는 맞네. 아, 그렇구나. 월경이 시작됨과 동시에 그거야. 그 뭐라 그래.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하는 거야. 알지? 그래서 지금 3번은 맞는 거야. 조심해야 돼. 그래서 4번이야. 5번 볼게. 임신되지 않은 여자의 생식주기다. 그치. 임신이 안 됐으니까 월경이 일어나는 거야. 알지? 정답은 4번입니다. 10번 볼게요.
여포 보여요? 여포는 얘기 안 했는데 여포는 난자가 성숙되기 위해서 영양분이나 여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해주는 놈이야. 얘 때문에 난자가 성숙합니다. 알겠죠? 자, 새로운 생식기가 주기된다. 지금 보게 되면은 여포가 있고, 여포가 있다라는 말은 지금 난자가 성숙돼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알겠죠? 새로운 생식주기가 시작되는 거 맞아요. 배란 후 약 14일경에 성숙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은 배란이 되고 14일경에 일어난다 라는 건 월경이야. 맞지? 근데 월경이 된다라는 거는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하는 거니까 얘 맞지? 배란된 난자가 수정되지 않으면 일어난다. 이거 지금 월경이야? 월경 맞잖아. 월경 맞아요. 월경이 되는가 동시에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하는 거야. 맞지? 난소에서는 수란관 쪽으로 난자가 배출된다. 이거 배란이 아니잖아. 배란 아니야 이거. 자궁에 파열됐어. 월경. 그러니까 이게 생겨야지 당연히. 이거 월경과 동시에 난자의 성숙이야. 알지? 월경과 동시에 난자의 성숙이 일어나. 알지? 정답은 4번입니다. 자, 11번 볼게요. 생식주가 28인 여잔데 4월 1일에 월경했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14일을 더한 15일. 4월 15일 날에는 배란을 합니다. 알겠죠? 그럼 배란은 4월 15일 정도. 그러니까 한 4월 14일 정도라고 하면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다음 월경일은 20, 여기서 14일을 또 더하면 돼요. 맞죠? 그러니까 28일. 정답은 3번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돼야 된다고. 그게 여자친구 생겨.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자, 수정란의 초기 세포 분열을 우린 나날이라고 한 거 맞아요. 그리고 세포의 크기는 커지지 않고 빠르게 분열만 반복한다. 맞죠? 이거 전체적인 크기 얘기하는 것 같아. 자, 분열을 거듭할수록 각 세포의 크기는 점점 작아지는 거 맞고, 분열을 거듭할수록 세포수는 증가하는 거 맞고, 분열 결과 딸 세포의 염색수는 모세포의 반으로 줄어들어? 뭔 소리 하고 있어. 감수분열, 체세포 분열인데. 맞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13번 볼게요. 자, 어이구, 이거 세포야, 세포. 이거 두 개지 세포. 2세포기, 4세포기, 그 다음에 8세포기 어디 있어요? 잘 안 보인다, 이거. 8세포기 없니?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건데, 세포 하나당 염색체 수는 가와 나가 똑같다.
똑같지? 염색 변화는 없지? 이렇게 다에서 다 상태에서 착상이 일어난다. 다에서 착상이 아니라 지금 마에서 일어나는 거야. 마는 포백이거든. 알지? 그래서 틀려. 니은 가지고는 틀려. 라는 나날이 3번 일어난 결과래. 라. 나날이 3번이야 이거? 한 번이야. 알지? 틀려. 정답 2번이네. 라, 나, 가다, 말해. 라, 나, 가. 이게 8세폭인가 봐. 그리고 다. 이게 뭐 16인가 봐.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 거거든? 아무튼 문제가 좀 이상하네. 정답은 그래서 제거하니까 정답 2번이 된다. 알겠지? 자, 이어서 14번 봅시다. A는 난자가 나왔지. A는 배란, B는 수정이 된 거야. 오케이? 그리고 D는 착상된 거야. 맞지? 자, C는 뭐야? 나날 과정 같은데 이거는 맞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나날 과정 얘기하는 거야. 지나가면서 A는 즉 배란은 난소에서 성체 난자가 순환과정으로 배출되는 현상 맞지? B는 수정으로서 수정이 일어나면 이때부터 임신했다? 아니에요. 착상이 되고 나서부터야. 수정됐다고 임신이 아니다. C는 나날이 일어난다. 맞고. 자, D는 착상이죠? 수정이 일어난 지 약 일주일 후에 포배가 되어 일어난다. 이거는 맞다고 보면 돼요. 알지? 자, 태반에서 물질교환이 일어날 때 모체에서 태아로 이동하는 거. 좋은 거 주겠지? 좋은 거. 야, 나쁜 거 주면 안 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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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4번이네요. 알지? 쉬워요. 자, 자세히 보면 A는 뭐야? A는 약간 줄 같은 거지? 탯줄. 자, B는 물이지? 양수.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자, A. A의 정맥에서는 좋은 거 받아. 알았어? A의 정맥엔 좋은 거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산소가 많은 혈액 흐른다. 맞아요. 자, B는 양수로서 외부의 충격을 보호한다. 맞지? 그리고 나에서는 자, 모체와 태아의 혈액이 서로 섞여? 안 섞인다고 했어. 기역, 니은이에요. 이거는 뭐 번호가 없나? 없네요. 기역, 니은 정답. 자, 먼저 형성되기 시작한 기관이 먼저 완성된다. 그건 아니야. 맞지? 중추신경계가 먼저잖아. 근데 마지막이야, 걔는. 알지? 그렇다고 보는 건 아니에요. 중추가 가장 먼저 형성되기 시작한다. 맞아요. 2번이네. 수정 후 5주부터 외부 생식기를 보고 태아의 성별을 구분할 수 있다. 자, 볼게요. 수정하고 5주.
이때부터야. 이때 1부터 수정이야. 5주지? 5주부터 외부 생식기를 보고 태아의 성별을 구별할 수 있어? 외부 생식기 언젠데? 7주잖아. 7주. 알겠죠? 그래서 이때는 초음파 검사할 때 외부 생식기를 보고 남녀를 구분할 수 없다. 7주부터 확인해 줘야 된다. 알겠지? 이렇게 됩니다. 자, 18번. 자, 수정이 일어나고 며칠? 8주 이후부터 태아 맞죠? 이 전은 배아. 자, 태아는 태반을 통해 모체와 물질교환이 일어난다. 맞고, 태아는 착상된 지, 착상된 지, 착상된 지, 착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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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상이 260일이야? 아니죠? 수정이야, 수정. 알지? 수정된 지 266일 지나야 출산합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그 월경일부터는 280일. 그치? 출산 예정일은 마지막 월경일부터 280일로 계산된다. 맞죠? 수정, 착상됐지? 태반 형성됐고 출산을 합니다. 맞죠? 정답 3번이에요. 틀리면 안 돼. 영양소 골고루 섭취는 당연한 거 아니냐? 산재 가벼운 좋은 거 같지? 감기 안 먹을 때 의사 처방을 받지 않아도 돼? 미친 거지. <laughs> 임산부가 섭취한 해로운 물질은 태반을 통해 태아에 전달될 수 있고 음주도 기형을 나타낼 수 있어서 알코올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다. 알겠죠? 자, A와 B의 이름을 쓰시오. 야, 너무 쉽지. A는 정소, B는 난소. 공통적인 기능 두 가지. 정소 혹은 난소 생성. 오케이? 그리고 호르몬 분비. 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징 쓰시면 되고. 자, 지금 정자 하나가 들어간 직후의 모습이래. 이유, 투명대의 역할은 뭘까요? 그가 지금 정자 하나 들어갔지. 투명대가 성질이 바뀌어서 다른 정자의 침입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알지? 22번 나날 과정에 물어본 거야. 자, 세포수는 증가하지, 세포 하나당 크기는 감소하지, 세포 하나의 염색체수 일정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쓰시면 돼요. 알죠? 월경이 일어나는 시기 A 시기라고 말할 수 있고, 이때 난소 내의 변화에 대한 거 뭐라고 쓸 수 있어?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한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여포라는 놈이 보이면은 그건 난자가 성숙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지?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실력 판단을 해볼 겁니다. 자, 임신한 여자의 난소와 자궁내막의 변화다. 이거 임신한 거야? 임신한 거 맞잖아. 보입니까? 착상됐다고 써있죠? 맞아요. 실수할 수 있죠. 틀립니다. 자, 수정 후 착상까지 일주일 정도 걸린대. 자, 수정이 언제 됐어?
수정이 언제 됐다고 봐야 돼? 배란. 한 14일 정도잖아. 이때 수정이 된 거야. 지금 임신했으니까. 맞지? 수정된 거야. 그럼 착상까지 며칠 걸렸어? 대충 한 일주일 정도 걸렸네. 20일 정도에 착상했으니까. 맞지? 어? 맞아요. 2번 틀려. 착상이 일어난 직후 새로운 난자가 성숙되기 시작한다. 야, 착상됐는데 임신했는데 왜 새로운 난자가 나와? 임신 이미 했는데. 맞죠? 디귿 틀려요. 정답 1번이에요. 이 여자의 경우 착상 후 14일쯤에 월경이 시작다. 야, 월경도 일어나면 안 되지. 어? 이미 임신 다 됐는데. 2번 마지막 문제. A, B, C의 염색체 수는 모두 같다. 지금 A는 난자죠. B는 정자죠. C는 수정란. 다르죠? N, N이 만나서 2N이다. 염색체 모두 달라요. 틀렸어. 자, C는 포배가 되어 착상한다. 맞죠? 착상하려면 포배가 돼야 돼요. 자, 3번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D는 태반이에요. 맞죠? D는 태반이에요. 태반은 C, 즉 수정란이 형성되면 바로 만들어진다? 뭔 소리야 벌써. 착상돼야지. 태아가 만약에 아들이라면 X염색체는 B로부터 온 것이다. 야, B는 아니지. X는 무조건 A한테 와야지. 틀려요. 태아와 모체 혈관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아니죠. 직접 연결되어 있으면 큰일 나지. 오케이?